오늘의 요리는 쭈꾸미 오일 파스타입니다. 맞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파스타를 삶을 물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뜨거운 물 뜨겁게 가열해 주세요.
네.
물이 끓으면 넣어야 될 재료가 있죠? 끓기 전에요. 바로 소금이랑, 네, 넣어주세요, 어머니. 네. <laughs> 그리고 기름, 올리브유 조금. 네. 면이 안 달라붙어요, 올리브유를 넣으면. 네, 이 상태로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네, 물이 이렇게 팔팔 끓으면은 스파게티를 넣을 거죠. 맞죠?
네, 넣어야죠.
근데 저희 집은 몇 명이죠, 식구가?
네 명이에요.
4명인데 저희 집은 좀 많이 먹어서 요거 1인분, 그리고 요거 5인분 <laughs> 해서 총 6인분을 <laughs> 먹을 겁니다. 어이구. 여기도 넣어야 돼, 엄마. 됐다. 이걸 해줘야 될 것 같아. 기호에 맞게 스파게티는 이제 삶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스파게티가 익는 동안 오일 소스를 만들어야겠죠?
네, 만들어야죠.
그러면 옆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파스타니까 기름을 넣어야죠. 네, 팬이 뜨거워지면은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줍니다. 조심해. 요렇게 색깔이 나면 매콤한 파스타를 위해서 청양고추를 조금 넣어서 함께 익혀줍니다. 엄마도 매운맛 좋아해?
어, 매운맛 좋아해.
아빠는?
응, 아빠가 엄청 좋아하지.
아빠가 엄청 좋아해? 뒤이어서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쭈꾸미를 투하해 줍니다. 맛있겠다.
그러면 현재로는 이렇게 면이 끓고 있고 그리고 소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야 빨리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살짝 간을 위해서 소금을 살짝 뿌려주시고요.
네, 빠르죠?
이따가 면이랑 굴소스를 섞어서 맛을 낼 거기 때문에 소금을 조금만 넣으면 됩니다. 맞죠?
네, 맞아요.
벌써 쭈꾸미가 맛있게 익어갑니다. 이제 파스타 면이 다 삶아진 것 같나요, 어머니?
네, 다 됐어요.
네, 그렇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면을 건지러 가봅시다.
<laughs>
이렇게 건져주면 끝입니다.
네.
쭈꾸미 색깔이 이렇게 나는데 그러면은 이제 바로 넣어줘도 되지 않을까요?
네네, 바로 넣겠습니다.
네, 그러면 면을 아까 해놓은 면을
오!
<laughs>
<laughs>
면이 산인데? <laughs> 이렇게 섞어주면 됩니다. 면수를 좀 넣을까?
면수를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한 국자 정도만 넣을까요?
네네. 한 국자만 넣으세요.
네, 넣었습니다.
네, 됐습니다.
굴소스가 잘 안 나옵니다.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그래서 이제 좀 잘 안 나오네요. 내가 들고 있을까?
아니요.
<laughs> 그만 넣어도 되지 않나?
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섞습니다. 굴소스가 없으시면은 안 넣어도 되는데 굴소스를 넣으면은 이 해물은 이렇게 감칠맛이 잘 나가지고 저희는 굴소스를 넣었습니다. 다 된 것 같은데 먹어볼까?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엄마.
응?
맛있어.
응?
꺼, 꺼. 맛있다. 이렇게 엄청 엄청 맛있는 파스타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엄청 라면보다 쉽고 또 요새 코로나가 극성이죠?
네.
네, 그러면 밖에 파스타 사 먹기 힘드니까 요렇게 집에서 한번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안녕.
안녕. 엄마 여기 앞에.
안녕.
<laughs>
<laughs>
자, 우리의 요리가 완성됐습니다.